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문제는 남이 나보다 더 실제로 나으면 문제가 안 돼. 돼요? 여러분이 10배나 훌륭하고 여러분이 100배나 일을 했어. 그리고 여러분이 1000배나 잘했어. 근데 여러분의 발끝에 미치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도 여러분은 뭐라고 해야 돼요? 당신이 나보다 더 낫습니다. 이게 인격적으로 되셔야 돼요. 인격적으로 되셔야 돼요. 왜 나을까요? 질문. 그 못난 사람이 왜 나보다 더 나을까요? 뭐가 더 나을까요? 그 사람이. 그러니까 여러분 머리를 자꾸 쓰셔야 된다니까, 설교. 아니, 내가 100배나 훌륭하다니까요. 사람도 그렇고 한 일도 1000배나 못하다니까요. 그 사람한테 당신이 낫습니다. 속으로 아휴, 내가 하긴 한다만 진짜 뭐 이렇게 하면 안 돼. 진짜로 인격적으로 그 사람이 더 나아야 된다니까요. 왜 나을까요?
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.
그 애매하게 대답하지 마. 그런 얘기로. 하나님 계신지 안 계신지 어떻게 알아? 확실히 이 사람이 나보다 못하죠. 아니, 지금 제가 설정한 게 그렇잖아요. 확실히 못해요. 나는 망치질 10번 했는데 이 사람은 지금도 못 하나 듣고 깐죽깐죽하고 있어. 못한 사람이에요. 근데 왜 그 사람에게 당신이 더 위대합니다라고 말해야 돼요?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. 하나님의 은혜가 더, 아직 이해가 안 되나? 여러분들은 이만큼 있고 그 사람은 여기 있어. 그럼 부활이 되려면 완전해야 되잖아요. 누가 더 은혜가 커요?
밑에 가요.
밑에 있는 사람이 크지.
위에 올라가고.
그러니까 나보다 못한 사람이 정말 나보다 더 크죠? 그때는 뭐가 큰 거예요? 하나님의 은혜가. 그럼 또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또 깝치면 안 되지. 내가 크다? 그러면 넌 이제 마귀가 되는 거지. 그럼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보고 당신은 나보다 위대합니다. 왜 해야 돼요? 망치질 10번 했잖아. 당신이 더 수고를 많이 하셨어요. 당신이 더 일 잘하세요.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서 위대함을 봐야 한다 이 말이에요. 인간적인 연약함은 하나님의 크심이 나타나요. 그 이제 아까 집사님이 하나님이 했던 게 은혜죠. 골이 깊으면 은혜도 커요. 여러분이 산 꼭대기면 세상에서 영광이 있어요. 존경을 받아요. 여러분들이 계곡 밑바닥이면 사람들이 쳐다보지도 않아요. 그런데요, 하나님의 의, 완전한 의에 이르는 바닷물이 덮여있는 바닷속에는